추소정 캐롤? 소리를. <clears throat>
Wish you a Merry Christmas. We wish you a Merry Christmas. We wish you a Merry Christmas and a Happy New Year.
아, 이거 추소정이야? 이거 소정이 아니죠?
We wish you a Merry Christmas. We wish you a Merry Christmas. We wish you a Merry Christmas and a Happy New Year.
잠깐만! 이거 추소정 아니라고! 잠깐만!
We wish you a Merry Christmas. We
잠시만. 추소정한테 전화 갑니다, 여러분. 이거 똑같이 따라해보라고 하자. 난 도저히 믿을 수가 없어. 기다려요. 지켜보자. 소정아, 뭐해? 지금 V앱 중이거든? 어, 잠깐만. 아니, 소정아, 내가 지금 웃음 참기를 하고 있는데 지금 하나도 안 웃었어, 내가.
어, 어, 어.
근데 사람들이 댓글로 그 채팅창으로 추소정 캐롤을 쳐보래.
추소정 해로?
아니, 추소정 캐롤, 추소정 캐롤.
아, 캐롤.
어, 그래서 해봤는데 지금 들어봤는데 이거 너가 부른 게 아니래.
어, 어, 어.
이거 알아?
알아, 알아.
이거 알아? 잠깐만.
wish you a Merry Christmas.
<laughs>
We wish you a Merry Christmas. We wish you a Merry Christmas and a Happy New Year.
아니, 이거 너가 녹음한 거 아니라고?
아,
아니, 이거 너가 녹음한 거 아니라고?
아니, 근데 저건 누가 들어도 내 목소리가 아닌데 왜 나, 나라고 생각하는 거야?
어? 여러분, 이렇게 자기를 자기 자신이 모릅니다.
아니, 다시 들려줘봐.
<laughs> 아니, 그래서 내가 너한테 전화한 이유는 너가 이걸 한번 따라해봐 줬으면 좋겠어.
그래, 내가 따라 불러볼게. 다시 들려줘봐.
어, 잠깐만, 한 번만 다시 카피해봐.
어.
아, 잠깐만! 너 지금 또 노래하려고 물 마시는 거야?
아, 나 물 안 마셨는데?
<laughs> 아, 그래? 잠깐만, 들어봐.
We wish you a Merry Christmas. We wish you a Merry Christmas.
<laughs>
We wish you a Merry Christmas and a Happy New Year.
내가 불러볼게.
어, 자, 우정 여러분들 집중하세요.
아, 아니라니까.
우정 여러분들 집중하세요. 추소정이 따라해본대요. 시.
아, 뭐. We wish you a Merry Christmas. We wish you a Merry Christmas. We wish you a Merry Christmas and a Happy New Year.
야, 똑같아!
싫어, 인간적으로.
아, 웃겨! 아, 똑같아! 와, 대박이야! 와, 여러분 비교. 여러분 똑같아요, 진짜로.
Wish you a Merry Christmas.
아니, 여러분, 제가 아닙니다.
We wish you a Merry Christmas.
그 목소리는.
We wish you a Merry
와. 아니, 이거 대박이다, 진짜로. 나는 이거 너,
아니, 근데 그, 그게 웃겨?
아니, 너, 난 넌 줄 알았어.
아니, 그거 어떻게 나야?
아니, 잘 들어봐.
We wish you a Merry Christmas. We wish you a Merry
네가 그 중간에 왜 슈 이러니 너랑 똑같아.
We, we wish you a Merry Christmas. We
아, 웃겨.
어,
여튼 여튼 옆에 다영이랑 있어?
어, 다영 옆에서 자고 있어.
자고 있다고?
어, 자다가 갑자기 일어나서 웃네. 내가 노래 부르니까.
어, 어, 여튼 고마워.
어.
어? 아, 여러분 추소정이 아니래요. 아니, 나 너무 미쳤다 이게. 왜냐면은 이게 내가 뭐 때문에 추소정인 줄 알았냐면 일단 첫 번째 비음. 그리고 두 번째 이거 바지 왜, 왜, 슈 이거 백 퍼센트 추소정이야.
Christmas. We wish you a Merry Christmas.
이게 어떻게 추소정이 아니야. 이걸 또 따라해 또. 아, 너무 웃기네. 미쳤다. 이거 웃기네. 근데 진짜 봤지? 봤지? 자기는 이게 왜 똑같은지 모르겠대. 이렇게 자기 자신을 모르는 거라니까? 아니, 다 똑같다는데 자기 혼자 이게 왜 똑같아? 이러면서 따라해볼게. 이게 왜 이슈 했는데 똑같아. 그러니까 자기 자신을 모르는 거야. 아, 진짜 미쳤다.